인천지역 공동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정부는 수십 차례의 부동산 대책을 만회하고자 무차별적으로 대량 공급만이 해결책이라고 보고 전국 곳곳의 역세권과 저층 주거지 등 주민들의 삶의 터전인 주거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 주민, 우리 주민들과는 아무런 소통도 없이 무차별적으로 무려 쉰여섯 곳에 달하는 삼공팔공 도심공공주택복사파업이라는 후보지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또한 법적 요건도 무시하고 성급하게 정책을 발표를 하고 이후 정책 발표에 꿰맞춰서 법을 개정하는 등 설익을 정책으로 해서 시민의 사유재산권, 거주권, 생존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는 마당에 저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중에 다음과 같이 강력하게 규탄한다! 첫째, 삼공팔공 공익사업이라는 미명 아래 삼분의 이 주민동의로 나머지 삼분의 일 사유재산권과 거주지를 강제로 수용할 방침입니다. 이는 개인의 사유재산권 생존권을 무시하는 등 우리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을 유린하는 행위이므로 강력하게 규탄하고 반대한다! 둘째, 기습적인 후보지 선정 발표는 투기과열을 조장하고 찬반 주민 간의 첨예한 갈등과 분열을 야기시켰으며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강력히 반대하고 규탄한다! 셋째, 찬성 반대 동의의 형평성도 없이 무조건 찬성 측에만 유리한 동의서 조건의 공정성을 규탄한다! 찬성 동의서는 공식 서식이 있습니다. 반대 동의서는 공식 서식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그래서 이 차 설명회가 끝나면, 사업 설명회가 끝나면 반대 동의서 접수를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셋째, 찬성 반대 동의의 형편이 무조건만, 무조건 찬성 측에만 유리한 동의 조건을 만들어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공정성을 규탄한다! 네 번째, 무조건 정책 발표를 해놓고 홍보만 하는 막무가내식 정책을 규탄합니다! 팔월 이십육일자 국토부의 유튜브를 보면 일방적으로 찬성자만 모아놓고 장점 홍보에만 치중하는 편향적인 상황입니다. 설사 찬성을 했더라도 이 공유형이나 지분 적립형의 세부적인 문제점이 노출되었는데도 그에 대한 해답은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 구월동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구월동 그린벨트 지역에 미니 신도시를 발표하는 것은 명백한 기반 행위입니다. 정부는 팔월 삼십일 날 수도권 일대의 택지지구의 대량 공급 계획을 발표를 하였고, 특히 구월동 그린벨트 지역에 육십육만여 평의 일만 팔천호를 공급한다더니 이것은 구도심 일대의 재개발 전체에 타격을 주면 물론 삼공팔공 정책의 불가능함을 스스로 사인하는 꼴이 되고 말았다 이 말입니다. 여섯 번째, 이와 같은 총체적인 문제로 사업은 장기적으로 지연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보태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 인천 지역은 네 번째로 지구지정이 된 지역입니다. 현재 어떠냐? 첫 번째 지구지정한데도 해결되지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 차 설명회도 못 끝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전망은 어떠냐? 관계기관의 말씀입니다. 관계기관의 말씀입니다. 제가 두 번 말씀드렸어요. 연말이나 내년 초에나 가봐야 되겠다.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가 않아. 여기 뒤에서 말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총체적인 문제로 사업은 장기적으로 지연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지연되는 기간 동안에 우리 주민들은 우리 여러분들의 재산을 팔 수도 없어요. 매매할 수도 없다 이 말이에요. 이런 피해를 전부 우리 주민들이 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것이 사업이 되냐 마냐 이 기로에 어렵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응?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의 재산권만 힘들게 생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정리합니다. 이에 따라서 삼공팔공 공공주도 반대 전국연합 인천공동대책위원회에서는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역세권과 저층주거지 등 이웃 공동체를 형성하여 살고 있는 보금자리에 아파트 단지로 재개발해서 주택을 대량 공급하겠다는 감언이설 정책을 즉시 완전하게 재검토 해제 또는 재검토해 줄 것을 요구한다! 또한 국민 개개인의 사유재산권, 거주권, 생존권을 보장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한다! 국토부와 인천시는 이런 사태에 책임을 지고 명확한 입장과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 삼공팔공 공공주도 반대전국연합 인천공동대책위원회 제물포 도화역세권, 부평구 십정동 역세권, 굴포천 역세권 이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